부자는 빠르게 시작하고 평범한 사람은 준비만 하다 끝난다. 평범한 사람은 이렇게 말합니다. 좀 더 준비되면 시작할게요. 아직은 타이밍이 아닌 것 같아요. 그리고 준비만 하다 기회는 지나갑니다. 반면 부자들은요? 일단 해보자. 불완전해도 두렵더라도 일단 실행부터 합니다. 마크 저커버그는 말했죠. 완벽한 실패보다 불완전한 성공이 낫다. 하버드 경영대학원 연구에 따르면 성공한 창업가들의 평균 실행 준비 기간은 단 3주. 반면 실패한 그룹은 6개월 이상 계획만 하다 포기했죠. 부자들은 질보다 속도를 택합니다. 왜냐고요? 세상은 완벽한 사람보다 먼저 시작한 사람에게 기회를 주니까요. 지금 당신은 언제까지 준비 중이신가요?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더리치랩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